오십오, 오십오, 오십오! 자, 영어는 내 법이다. 아, 영어를 살리는 독수리 오형식, 즉 오십오 형식 강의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 어, 오늘은 이제 여섯 번째 시간이야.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리얼 오십오 형식을 이제 공부하게 되는 에, 첫 강의거든. 이제 오십오 형식으로 보자면 이제 첫 강의야. 그 일 강서부터 오 강까지는 이 오십오 형식을 공부하기 위한 이제 준비 단계였거든. 그러니까 이제 니네가 그 오십오 형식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 명사, 형용사, 부사 혹은 동사 혹은 접속사들이 확장된 형태들, 한 번 확장되고 두 번 크게 이제 완전히 이제 문장으로 확장되잖아. 그것들을 니네가 완전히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 문장을 딱 보고 얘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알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이제 오십오 형식을 네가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그게 아직 제대로 안 보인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다시 공부해. 다시 보라고. 다시 연구도 좀 하고. 그래서 완벽하게 하게 되면 오십오 형식을 완전히 정복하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문장의 구조 때문에 우린 쩔 필요가 없다. 그냥 이제 당당하게 영어랑 맞서 싸워서 영어를 쫙 때려부시고 정복해 나갈 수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쫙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오십오 형식을 본격적으로 이제 너도 했으면 좋겠어. 자, 다 된 사람은 지금서부터 이제 쭉 선생님 따라오면서 오십오 형식을 하나씩 팍팍팍 예, 정복해 나가면 되겠어. 자, 가보자. 아, 그때 그 우리 그 첫 번째 강의에서 했던 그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이야. 근데 그 생각이 날 거야 아마 이런 저 일 강을 봤던 사람들은 요것만 가지고는 우린 배신감을 너무 많이 느꼈잖아. 그지? 예를 들면 이 일 형식만 보면 주어 동사만 가지고 딱 일 형식인 줄 알고 책에 가서 봤더니 실제로 아니야, 다양해. 막 너무 복잡해. 짜증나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다고? 일 형식이 만들 수 있는 모든 문장의 구조를 싹 다 만들어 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제 니네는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는 거지. 이제 알 건 다 아니까. 누가 나타나도 어, 너 이놈, 너는 이렇게 공격, 어, 얘는 이렇게 공격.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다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때 만들어 놓은 게 다섯 가지만, 다섯 가지지만 이제 일 형식은 열두 개, 열네 개, 열여섯 개, 다섯 개, 여덟 개 이렇게 돼서 다 합쳐서 이제 오십오 형식을 지금부터 공부하겠다라는 거야. 아, 지금 내가 이제 느끼기로는 벌써 약간 이제 막 주눅이 들거나 약간 이제 어, 난 저거 어떻게 다 하지, 저 많은 걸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넘겨와봐.
그럴 필요 없어. 지금 일 형식의 일 번을 공부할 건데, 아, 열두 개라고 하지만 사실은 뭐 큰 차이가 없고, 주어 동사에 특히 이제 이 부사가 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는 거, 이것만 잘 공부하면 나머지 몇 개 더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열두 개라 하더라도 요 부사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붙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더 있긴 한데 뭐 쉽게 이제 알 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 이 열두 가지가 일형식인지만 알면 돼. 일형식인지만 알면 그러면 이제 늦게 될 수 있어. 그럼 선생님, 그걸 제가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있어요. 아까 본방도 이제 해보면 알겠지만 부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만 좀 신경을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각 형식의 번호들마다 그 똑같은 걸 니네한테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게 할 거야. 그러니까 그 예문들을 보면 자동적으로 네 거로 익혀질 거고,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일형식이다라는 걸 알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손쉽게 될 수 있어. 이해되지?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진짜 일형식서부터 한번 들어가 보자. 이거는 진짜 안 보면 이거 공부 안 하면 손해야. 엄청 손해야. 그러니까 잘 봤으면 좋겠어. 자, 일형식 일 번 첫 번째. 아주 산뜻해. 쌍박해. 깨끗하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주어 동사 하나밖에 없어. 예문 한번 볼까? 예문을 한번 공부 한번 해볼게. 자, 아, 지금 이제 첫 번째 문장이 약간 복잡해 보이는데 사실 니네가 이걸 이렇게 캐치할 수 있었어야지. they가 주어고 say가 동사고, 아, that절 전체가 다 명사가 확장된 형태. 이게 이렇게 보여야 된다는 거야. that절 전체를 이렇게 목적어로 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that절이라고. 이렇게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게 이제 명사의 확장을 네가 이해해야 되는 거고, 아까 내가 얘기한 거야. 그렇게 보여줄 때까지 좀 공부를 해야 돼. 기초적인 공부를. 그러면 영어는 이제 완전히 내 밥이기도 하지만 네 밥이기도 한 거야. 네 밥이 되는 거야. 자, 어쨌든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우린 지금 일형식 공부를 하는 거니까 요거야. 사람들은 말합니다. that절이라고 말한다고 했는데 that절에 time flies 깨끗하게 주어 동사만 있는 거야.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 어, 선생님, 여기 when 있잖아요. 요건 뭐지 또? 요건 부사가 확장된 형태잖아. 부사절인 거야. 아무것도 아닌 거야. 시간이, 시간은 빠릅니다. 세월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시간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요걸로 그냥 간단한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야. 문장 속에 있는 좀 복잡한 문장이지만 복문이지만 그런 속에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니네가 캐치할 수 있어야 돼. 시간은 빨리 지나간다. 네가 이제 즐겁게 시간을 보내게 될 때. 그래서 내 생각인데 아, 그것도 사실이다. 이, 이 경우에 있어서도 또한 사실입니다. 이런 뜻으로 이제 해석해주면 되겠어. 해석본은 다 이제 선생님이 써줄 거야. 그 다음 간단하네, 그지? 아무것도 없잖아. Some things change. 어떤 것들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깔끔하네, 그지? 주어 동사만 있는 거야. 자, 아, 명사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들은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냥 수식해주면 되지. 이렇게. 그지? 어, 그래서 이제 스무 살짜리와의 인생은 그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와의 추억은 확실히 오래 갔습니다. 요 did도 지금 이제 이 라스트를 받은 거지, 그지? 지속하다라는. 어, 그러니까 연하의 남자를 만났나 봐, 그지? 연하의 남자를 만났는데 그 스무 살짜리 그 아이와의, 아이와의 그 교제가 그렇게 뭐 오래 가지 못했다 이런 뜻 같아, 그지? 그렇지만 이제 추억은 오래 간다. 뭐 영화의 대사 같기도 하고. 어쨌든 자, 깔끔하게 라이프가 주어, 라스트가 동사. 이렇게 주어 동사로만 된. 요게 이제 일형식의 일 번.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문장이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수능 문제. 아, 최근에 이 개년 동안 아, 수능 문제에 나온 모든 문장들을 다 적용해서 이제 니네한테 설명할 거야. 그래야 더 실감이 나지. 네가 이제 뭐 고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아, 그런데 이제 다 실을 수는 없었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너무 많기 때문에 아, 이제 거기서 좀 얼만큼 추려서 한 거고 나머지는 이제 책으로, 책이 사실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이제 니네가 한번 봐주면 되겠어. 어쨌든 한번 봐볼까? 주어가 있고, 그지? scientific use가 있고 help밖에 없잖아. 아무것도 없어. 이런 문장 나오면 좋지, 그지? 빨리 익혀야 되겠지, 그래도. 어쨌든 과학적인 어떤 증거의 사용은 이곳에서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겠고, 자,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어 동사 깨끗하네. 어, 선생님 이건 뭔가요? 이거 보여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명사의 확장. 명사야 얘는. 그런데 명사가 여기 왜 있어? it이 가짜고 이 what절이 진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진주어, 가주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 환경이 어떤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주어 동사 하나로만 돼 있지. 자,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간단하게 주어 동사 하나만. 그게 사라지게 될 때 주어 동사. 그지? 아무것도 없잖아. 깨끗하잖아. 사라지게 될 때 주절. 많은 종들이 또한 같이 사라집니다. 주어 동사 하나만 딱딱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한 사람이 이기게 되면 모든 사람이 이긴다. 간단하게 주어 동사 하나만 있는 거야. 맞지, 그지? 한 사람, 옛날에는 안 그랬어. 옛날에는 사람들이 내가 상대편을 이기고 그 사람을 패배시켜서 내가 이겨야 이기는 건데 요즘은 안 그래. 윈윈 전략 있잖아. 한 사람이 이기면 모든 사람이 다 이기는 거지. 이를테면 한 사람이 아주 뭐 기가 막힌 신발을 발견해냈다. 그럼 모든 사람들이 그 신발에 인해서, 신발로 인해서 또 혜택을 얻게 되잖아. 그지? 뭐 그런 얘기 같아. 자, 그 다음.
자, 좀 긴 문장인데 여기서 내가 이제 내가 사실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놔서 그렇지 표시를 안 해놨으면 몰랐을 수도 있었는데 표시를 해놨어. 그래서 이제 그 문장들을 앞으로 이제 우리가 그 일형식의 일 번의 생김새를 배웠잖아. 주어 동사만 딱 있는 거. 그게 이제 문장 속에서 딱딱 보여줘야 돼. 그래서 긴 문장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라고 한 건데 이건 이제 선생님이 표시를 해놨어. 봐봐. 맛은 중요하다. 끝났어. 맛은 중요하다. 그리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겠어? 부사가 확장된 형태라는 거. 그게 이제 바로바로 보여줘야 돼. 그 접속사만 사실은 명사든 형용사든 부사든 그 접속사들만 보면 걔가 이제 뭐 명사가 확장된 건지 형용사가 확장된 건지 부사가 확장된 건지 다 이제 알 수 있을, 있게 될 거고 사실 그렇게 될 수 있어야 돼. 어쨌든 이제 맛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사실 숙어야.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한 한. 그러니까 아기 음식에 관한 한 맛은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어, Erin Jarvis는 was getting desperate. 아, 아주 절실했습니다. 그녀의 일곱 달 된 딸 오텀이 was eating 어떤 가게에서 판매하는 가게에서 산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Like so many moms and dad. 아, 많은 엄마들과 아빠들처럼 Jarvis는 걱정했습니다. 그녀의 아기가 적절한 성장을 위해 필요되어지는 영양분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걱정되어졌습니다. 이런 표현이 되는 거야. 사실 마지막 문장도 조금 니네는 복잡, 조금 어려울 수 있어. 그지? 요거는 이제 나중에 배우게 될 거야, 네가. 이제 이 형식에서 배우게 될 건데 Jarvis was worried 이렇게 되는데 was worried, was convinced, was happy, was sorry, was certain 뭐 이렇게 쓰여서 그 뒤에 또다시 여기 이제 접속사 that이 생략된 형태야. 그래서 이제 그 접속사 뒤에 나오는 이제 이런 문장의 구조가 되는데 요건 이제 이 형식에서 배우게 될 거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일형식 문장 이렇게 정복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냐? 일형식의 일 번 어떻게 생겼다고? 주어하고 동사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이해됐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일형식의 일 번만 할게. 원래 그 선생님의 의도는 뭐 한 몇 형식씩, 몇 형식 정도씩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더 하다가는 이제 니네가 그 같은 옷, 또 선생님이 항상 똑같은 시간에 정해진 시간 내에 더는 못할 것 같아서 여기서 끊겠고 이제 앞으로 이제 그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일형식을 이제 오십오 형식 시작했으니까 오늘 일형식 일 번만 이제 시작을 하고 다음 수업부터는 이제 한 두세 개씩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돼. 아, 정말 그 이건 안 보면 손해. 아까도 말했지만 꼭 보고 그래서 이제 영어의 모든 그 문장의 구조를 내가 다 이제 익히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그럼 이제 겁날 게 없어 더 이상. 그지? 그렇게 해서 너도 아 이제 영어를 완전히 그냥 네 밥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오십오 형식 일 형식의 이 번서부터 다음 강의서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자. 좋아. 오늘 여기까지. 바이바이.